그냥 툭툭 던지는 말도 이제 다른 사람이 들으면은 좋은 인사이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신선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줄 수 있는 사람이고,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예시를 들면서 나만 잘하면 된다라는 생각도 나쁜 건 아니지만 진짜 동료를 위하고 또 좋은 영향력을 남들에게도 줄 수 있는 사람이 좀 공통적으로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음. 네. 오, 본의 아니게 갑자기 또 이 부로, <laughs> 이 부로 편집을 했는데, 아, 타이밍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일 부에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 카카오 전형을 준비하면서, 그 진행을 하면서 카카오의 비전과 이제 예슬님 본인의 비전이 얼마나 일치하는지, 그리고 카카오의 업무 방식과 문화와 예슬님이 지금까지 뭐 다양한 프로젝트나 공부했던 그런 것들이 얼마나 또 일치하는지를 어필했다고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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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부분만 말씀드리면 사실 되게 추상적이니까 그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들어보는 걸로.
음.
먼저 비전, 비전은 어떻게 이렇게 매칭했어요?
아,
되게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저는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비전들 중에서 기술로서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준다는 거에 되게 깊이 공감을 한 거를 어필을 하고 싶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고급스럽게 어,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제가 뭐 어렸을 때부터 디자이너라는 직업을 꿈꿔온 건 아니잖아요.
네. 고급스럽게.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다양하게 꿈꿔온 직업들의 공통점을 이렇게 찾았는데 그게 내가 생각을 해보면은 어, 결론적으로는 이 세상에 되게 선한 영향을 주고 싶어서 싶었기에 꿈꿔온 직업들이었다.
네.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렸을 때는 뭐 기자가 되고 싶었고, 뭐 그 이후에는 뭐 사회부, 오히려 더 구체적으로 사회부 기자가 되고 싶었고, 그 이후에는 뭐 다큐멘터리 피디가 되고 싶었고, 근데 뭐 항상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런 직업을 왜 꿈꿨는지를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사회에 좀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었던 공통점이 있었던 것 같다.
음. 음. 네. 음.
그리고 디자이너도 이제 그 직업이나 방법만 바뀌었을 뿐, 뭐 기술이나 서비스로 어, 특히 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또 그, 그런 서비스들이 최전방에 있는 선도하는 기업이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그래서, 그래서 아이티 서비스 유엑스, 유아이를 디자인하는 사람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다.
그쵸, 그쵸. 오.
이런 식으로 썼었던 것 같아요.
오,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뭐, 네네네네. 면접에서도.
오. 오. 그러면 어, 조직 문화랑 업무 방식 이런 건 어떻게 또 연결했어요?
아, 음, 그거는 이제 제 최종 면접에서 비슷하게 말한 기억이 나는데, 이게 카카오가 이제 동료 크루들을 되게, 어, 영향력을 믿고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가 되게 좋아요.
네.
그래서 동료들을 되게 강조하고 동료나 공동체와 관련된 문화를 되게 강조를 하는데 이제 최종 면접에서 마지막에 저는 어, 물론 제가 동료들이 말을 잘 받아들이고 뭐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에서 있어서도 뭐 잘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저는 제 존재 자체로도 저의 말이나 뭐 행동이나 저의 일하는 방식 자체로도 다른 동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고 또 일적으로도 좋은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뭐 사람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뭐 인턴십 얘기를 막 이렇게 잠깐 해줬, 해드렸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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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턴십에서 있었던 그런 일화들.
네, 네, 일화들을 뭐 그냥 그냥 툭툭 던지는 말도 이제 다른 사람이 들으면은 좋은 인사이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신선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줄 수 있는 사람이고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예시를 들면서 네, 했었 <laughs> 너무
음. 음. 어, 합격할 만했네요. 아, 오, 술술 나오시네요, 진짜.
와리가리 말한 것 같은데 지금.
오, 아니, 아니. 되게 좋은 인사이트였어요. 어. 그럼, 오, 근데 진짜 그렇게 어필을 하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되게 좀, 아, 얘가 진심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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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고민을 진짜 많이 했구나 느껴졌을 것 같아요. 사실 그런 준비 없이 비전이 뭐 저와 일치합니다.
음,
뭐 카카오의 업무 방식이 뭐 정말 뭐 자유와 책임을 뭐 추구하는 그런 업무 방식이 저와 맞습니다.
음,
뭐 이런 식으로만 하고 끝내버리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들어보니까 어 되게 근데 아까 뭐 비전에 별로 관심 없다고 하지 않았어요?
음.
<laughs> 아 근데 되게 잘하셨네요. 아, 진심이었던 거죠?
음. 아, 그럼요.
네, 그- 그걸 지금 실천하시고 계신가요?
음. 아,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 크루들도 만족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쵸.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음,
정답입니다. 그러면은, 아, 근데, 와, 취업 관련 질문을 준비한 것들을 어, 너무 한 번에 잘 말씀해 주셔가지고, 음, 그러면은 뭐 이거 중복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걱정스럽긴 한데, 본인의 어, 취업, 카카오 주, 취업 준비 과정에서 어떤 모습이 가장 큰 경쟁력이었어요?
음, 음,
경험이나 모습이나 능력이나. 본인의 가장 큰 경쟁력 무기는 뭐였어요?
음,
취업에서.
음. 저는 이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저 가장 큰 경쟁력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오, 커뮤니케이션 능력.
음. 디자이너가, 아니, 유아이 디자이너가 뭐 되게 생각보다 다른 파트나 다른 직업군들, 그러니까 다른 뭐 개발자들이나 기획자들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뭐 그리고 그렇게 치열하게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지 좋은 프로덕트가 나오고, 그래서 그런 거를, 그런 게 되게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런 거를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디자인한 것에 대해서 되게 뭐 이건 왜 이렇게 했어요? 왜 이렇게 했어요?
음,
이거를 되게 시비조로 받아들이거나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이거를 진짜 왜 이렇게 디자인했는지 논리적으로 상대방을 설득하려고 했던 모습이 되게 큰 경쟁력이 됐고 그런 게 좋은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오. 사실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라고 했을 때 조금 의아하긴 했거든요.
음. 네.
왜냐면은 어, 뭔가 너무 평범하니까.
아,
그쵸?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푸냐의 문제인 것 같은데 확실히 그런 구체적인 예시가 들어가니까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네. 대화 역량, 그냥 무난, 무난하게 대화하고, 뭐 다툼 없이 뭐 대화하는 능력, 그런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의 이제 결과물을 얼마나 논리적으로 설득할 수 있느냐의 그런 논리적인 말, 그리고 논리적, 구조적으로 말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이제 다른 파트들에게 이해되게 전달하고 나의 의도를 기분 나쁘지 않게 전달을 하느냐, 요런 게 좀 더 필요한 능력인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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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되게 디자인 취업 준비하시는 분한테 되게 도움 될 것 같아요.
음,
그분들도 어, 정말 좀 어필하는 경험 보면은 개발자들과 협업하는 경험 되게 어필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음, 음, 네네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나 방식을 아까 말씀하신 내용을 좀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아, 좋네요. 그러면은, 어, 아, 그리고 이것도 궁금했어요. 아까 서두에 이제 말씀해주신 것처럼 비전공자시잖아요.
네네.
비전공자로서 이 취업 과정에서 되게 어려웠던 점은 또 있어요? 어려웠던 점이나 아니면 오히려 유리했던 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나 뭐 질문이 들어올 테니까 아무래도 어때요?
어, 음, 네네네. 어, 어려웠던 점은 사실 제가 뭐 대놓고 차별을 받은 적도 없고 뭐 이거 비전공자라는 이유로 되게 불리하게 작용했던 거는 없지만 이게 개인적으로는 되게 좀 제가 가진 역량들 중에서 가장 별로 막 좋아하지는 않는 부분이었거든요.
네. 아, 네.
그 전공이 다르다는 게.
음, 음,
왜냐하면 어, 개발자들이랑 다르게 디자이너는 대부분은 전공자예요. 그래서 뭐 디자인과 어디고 그래서 가면은 막 전부 다 다, 어?
그쵸.
저도 거과 나왔어요. 뭐, 어, 저도 거기 졸업했어요.
맞아. 네,
이런 얘기가 그것 때문에 불리한 적은 없었지만 괜히 저는 그것 때문에 뭔가 위축되고 아, 너무 잘하겠는데?
네. 음,
그과 나왔으면 되게 기대도 많이 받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괜히 좀 그런 게 위축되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좋은 점은 오히려 이제 제가 되게 디자인에서는 볼 수 없었던 특이한 과니까 오히려 이게 다른 분들에게 기억에 잘 남는 것 같아요.
그쵸. 아, 그쵸.
저가 아, 그, 뭐 제 이름은 기억을 못해도, 아, 이번에 뭐 법대 출신의, 예, 법 전공하는 디자이너 있던데?
네. 어, 법전공, 예.
뭐 인턴 하는 애들 중에 뭐 법학, 법학하던 사람 있던데? 이게 되게 기억에, 사람들 기억에 잘 남는다는 거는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겠네요.
음,
사실 저도 되게 특이한 전공이고 또 그 전공을 안 살린 케이스라서 어느 정도 공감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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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카카오를 재직하고 계신 시점으로 넘어와서 지금은 뭐 공개 가능한 선에서 카카오에서 어떤 파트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세요?
음, 음, 음. 전 이제 디자인, 네, 유아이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은 이제 카카오톡 중에서, 네, 톡 중에서 채팅방 쪽, 채팅 쪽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음, 톡. 음. 오, 딱 언뜻 들었을 때는 어, 되게 어려, 재밌을 것 같으면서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재밌는 거는 정말 본인뿐만 아니라 누구나 쓰는 그런 화면이니까.
어, 네. 음,
근데 또 어려운 거는 그럴수록 뭔가 손대기 시- 어렵잖아요.
어, 어, 어렵, 어렵죠.
어, 어떠세요?
진짜 근데 저는 되게 좋은 게, 어, 대한민국에서 그 디자이너가 할 수 있는 가장 많은 사용자가 사용하는 서비스가 아닌가 싶어서, 예.
네. 오, 진짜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되게 자부심을 느끼고, 이게 또 좋은 게 피드백을 받기가 되게 쉬워요.
음,
주변 사람들도, 뭐 주변 가족들이나 친구들도 다 쓰는 서비스다 보니까.
음, 네.
근데 그래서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피드백이 너무 쉽고, 받기가 너무 쉽고, 그리고 이게 타겟이 사용자가 딱 정해진 서비스가 아니라 진짜 뭐 남녀노소 모두를 위한 서비스이다 보니까 그거를 모두를 고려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어, 그쵸. 음, 진짜 모두. 어,
이게 중도를 찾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진짜 어렵다. 어, 근데 이 자부심을 갖고 일한다는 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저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어, 왜 또 이제, 왜 또 괜찮은 이야기 할 때 또 웃고 뭐 그런 거예요? 아까 미팅 이야기도 하고 막 그런- 아, 좋아하세요?
아니, 좋아서 오늘, 네.
아, 좋아하세요?
<laughs> 네, 부끄러워가지고.
쑥스러우신 거예요? 아, 아, 부끄러워. 어? 그것도 뭔가요? 그러면은 그 같은 파트의 디자이너 분들은 몇 명이나 계세요? 같은 팀? 뭐 파트?
어,
뭐 구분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어, 다섯 명 내지,
그 톡, 톡 관련된 업무 하시는 분이 다섯 분 계시는 거예요?
어, 네. 사실 저도 크게는 잘 몰라가지고.
오, 네네네.
네, 디자인 쪽에서는 그렇게 팀이 한 대여섯 명 정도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음, 물론 다른 팀에도 다 디자이너분들이 계시는 거죠?
음, 음, 네, 네, 네.
음, 좋습니다. 어, 그러면은 카카오 다니면서 아, 이 점이 진짜 너무 좋더라. 되게 가장 그 회사 만족도를 높여주는 부분은 뭐예요?
음, 음, 재택, <laughs> 재택근무가
재택, 재택? 네네네.
네.
입니다.
아, 되게 솔직하시네요. 회사가 좋은 점이 회사 안 가는 점이다. <laughs> 근데 사실 이거는 예슬이뿐만 아니라 요즘 뭐 최근에 N사도 N사도 뭐 바꿨잖아요.
음, 음, 음.
근무제 그거를 뭐 카카오도 근데 카카오 전 그게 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네네네네네.
되게 초창기부터 그냥 그 월 단위 시간을 정해놓고 되게 개인의 어떤 스케줄, 네.
음, 자율근무제.
그게 되게 또 좋아 보이더라고요.
어, 너무 좋아요.
선진적으로 보이고 또 네.
되게 그 아이티 기업들 빅테크 중에서 워라밸이 제일 좋기로 소문이 나 있는데, 어, 저는 사실 일 이렇게 하기 전까지는 막 빡세게 구르는 것도 한번 가보고 싶었었거든요.
음, 그쵸. 음, 워라밸보다는 한번 이렇게 몰입해가지고, 예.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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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 야근도 좀 해보고, 그게 낭만, 아, 해봤죠?
아, 야근을 안 해봤어요? <laughs> 네, 해봤는데, 네.
뭐, 인턴 할 때도,
네. 빡세게 하고 싶었는데, 빡, 아니, 뭐, 왜요, 왜요, 왜요?
말해도 되나? <laughs> 말해도 되나? 편집해주세요.
왜요, 왜요, 왜요? 어,
아, 인턴 때 야근했다는 거 편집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인턴, 아, 이거 과제, 야근이 아니라 그냥 과제 기간에 맞추기 위해서 남아서 하는 거죠, 자발적으로.
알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건 다 그래요. 모든 회사 다 그래요.
그쵸, 그쵸.
뭐, 저희가 회사,
근데 회사에서 야근하지 말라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말 안 듣는 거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하고 싶은 마음에, 잘하고 싶은 마음에.
암묵적인 거. 그치, 그치.
그렇죠.
네.
회사에서 이렇게 시킨 건 아니잖아요.
음, 아무튼,
그렇죠. 네.
음, 빡세게 뭔가 일을 해보고도 싶었는데, 아, 근데 저는 워라밸 좋은 곳에 와서 일을 해보니까 워라밸보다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오히려, 네, 오히려 일할 때만 집중해서 일하는 거를 키울 수 있고, 이게 오히려 능률이 좋은 거거든요.
워라밸이 정말 중요하다. 네. 음, 그쵸.
요 시간에만 딱 일할 수 있고, 나머지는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또 자기 개발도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사실, 어, 업무가 없는데 업무 시간을 채워야 돼서, 그냥 뭐, 늘어지게 한다던가, 아니면 뭔가 일하는 척을 하는 경우도 사실 직장인들 다 있잖아요.
음, 음, 음. 네네.
근데 차라리 그렇게 되면은, 유연하게 할 수 있게 되면은, 오히려 더 진짜 말씀하신 대로 효율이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부럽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뭐, 네. 고, 어, 그럼 또 다른 것도 있어요?
좋은 점?
카카오의 만족스러운 점.
음, 저는 사실 되게 사소한 건데 저는 회사 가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네.
그냥 환경 자체가 잘 돼 있고 이제 가면은 오랜만에 보는 동료들도 있고 막 수다도 떨고 뭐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회사 시설 그리고 뭐 요새 또 아침 메뉴가 새로 생겼더라고요.
그쵸. 그쵸. 음, 음, 어, 뭐, 뭐 나와요?
요새 삼각김밥이 생겨가지고 저는, <laughs> 저는 인턴 할 때 맨날 편의점에서 사 먹었는데 이제 생겼더라고요.
네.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요새는 잘 안 가는데 생기니까 좀 억울하긴 한데 그런 거 저는 또 간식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무제한 간식 너무 좋고요.
네. 아, 무제한 간식도 있어요?
네네네.
커피도 되게 싸잖아요, 그렇죠?
음료, 네. 커피 그냥 내려서 먹을 수도 있고 공짜로 내려서 먹을 수도 있고 사내 카페에서 오백 원에 사 먹을 수도 있고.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놀러 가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음. 되게 커피가 맛있어요.
음.
<laughs> 디저트가 되게 다 맛있어요.
<laughs> 어, 예. 갑자기 표정이 좋아지는. <laughs> 먹, 먹을 때 표정이 되게, 예.
일을 하려면 일단 배가 불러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진짜 그런 복지에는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그쵸. 고민도 있어요. 그러니까 취업에서의 고민이 아니라 이제 직장인이 돼보니까 취업을 해보니까 또 새롭게 생겨나는 고민 이런 것들이 있나요?
아, 음, 이게 본업을 진짜 몰입해서 잘한다는 게 되게 어렵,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오,
사실 저 같은 동기들도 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연차가 많이 쌓이신 분들이 일하는 걸 옆에서 보면은 막 프로젝트 막 두세 개씩 엄청 척척척 잘해내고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희는.
네. 네. 음, 음,
저희는 이제 막 하나씩만 맡고 있는데도 되게 버겁고 이걸 완벽하게 해내고 싶은데 잘 안 따라주고.
음,
근데 정말 연차만 쌓인다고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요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다들 하고 있지 않을까.
오, 어. 그 고민에 어떤 뭐, 그 고민을 더 이제 발전시켜서, 아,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까? 뭐 하는 것도 있어요?
음, 이제 아까 말한 그 대기업이 좋은 점이 이제 좋은 사수분들을 옆에서 많이 볼 수 있다는 건데, 어, 그런 분들을 보면서 그런 분들이 일하는 방식을 좀 따라하고 좀 체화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음, 네. 아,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그런 면에서 재택근무가 마냥 좋지만 않을 수도 있겠네요.
음. 어, 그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신입한테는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는 자리가 좀 중요하다 보니까 회사 나가는 것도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재택도 재택 나름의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음, 그쵸. 음,
음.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고민 말고 뭐 새롭게 뭐 자기개발 같은 것도 좀 하세요?
음, 자기개발, 뭐, 업무적인 거는 이제 또 아이티 업계 자체가 매번 배워야 되고 좀 이게 안 쓰면은 잊어버리는 기술, 예, 예, 개발 직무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똑같거든요.
네. 음, 그죠. 개발 직무뿐만 아니라, 예, 예.
안 쓰면은, 툴을 안 쓰면은 까먹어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회사 일에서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뭐 사이드 프로젝트를 친구들이랑 한다거나 음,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음,
그 외에는 이제 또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다 보니까 이제 근력이 좀 <laughs> 필요하겠더라고요.
네. 어, 네네네.
뭐 그리고 운동이 필요하겠더라고요.
운동. 어,
음, 그래서 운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테니스를 시작했습니다.
음, 어, 저도 테니스 얼마 안 되는데, 어렵지 않아요, 근데?
테니스 재밌더라고요. 다음날 여기 팔이 너무 아픈 거예요.
네. 어, 그리고 공이 잘 안 가. 아니, 그러니까 넘어, 넘기기 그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
아, 저는 잘 넘겨요.
그쵸? 아, 그래요? 아, 아, 이렇게 잘 맞추나 보다. 아니, 이, 네.
저는 칭찬받았어요.
아, 진짜요?
근데 근육이 좀 없어가지고 저는 후달리는 게 이제
아, 그래요? 아, 얼마나 됐어요? 테니스 한지?
저요? 저 레슨은 이제 두 번 받았는데 <laughs>
네. 어, 지, 아니, 진짜로? 아니, 아, 그래요?
두 번 받았는데 이전에는 막 코인 테니스장도 좀 가보고 아, 네네 신논현에 있어요.
네. 어, 코인 테니스장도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해볼게요. 아, 레슨 두 번 받은 사람한테. 아, 이렇게 알겠습니다.
음.
네. <laughs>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 걸로.
네, 운동 열심히 하고.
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뭐, 앞으로 뭔가 이렇게 새롭게 만약에 도전을 해본다고 할 때, 음, 어떤 기준에서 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음,
내가 뭐, 다른 일을, 뭐, 사내에서 부서 이동의 기회가 있다거나 자유롭게, 아니면은 뭐, 이직을 생각한다고 할 때, 어떤 걸 가장 최우선순위에 놓고 고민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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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워라밸이 중요하다고는 했었는데, 뭐 그렇게 이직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부서를 이동한다거나 할 때는 오히려 또 크게 고민을 안 할 것 같고요.
음, 네.
워라밸은 음, 음, 많이 또 즐겨봤으니까.
워라밸을, 워라밸 좀 이제 내려가고 우선순위에서. 네.
그리고 어, 이제 카카오톡 아까 서비스 자체가 그 사용자 풀이 되게 넓고 큰 서비스다 보니까 어, 아예 되게 타겟층이 좁은 서비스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음, 아, 지금은 이제 정말 전 국민 대상의 서비스인데 되게 이 타겟팅이 명확한?
음, 음. 네, 전 국민 서비스다 보니까. 음, 뭐 예를 들면 뭐 지그재그는 이제 이십 대 여성 쇼- 쇼핑몰이잖아요. 뭐 십 대, 이십 대 여성 쇼핑 이렇게 좀 타겟이 좀 좁은 그런 것 그런 경험도 한번 해보고 싶은.
네, 그쵸. 음, 음, 지그재그도 지금 카카오 관계사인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 되게 프로페셔널 하시네요.
<laughs>
이게 예시를 들더라도 카카오의 범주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아, 이거 설계하신 거예요?
그럼요. 아예 아니죠.
<laughs> 아니, 자동으로 나온 거죠, 그냥?
네네. 아니, 실제로도 가끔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어, 네.
<laughs>
아, 실, 어, 그쵸. 그건 또 바람직한 건가?
음.
뭐, 아무튼, 어, 좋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이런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있는 취업 준비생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디자인 직무를 아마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어, 사실 그때, 어, 예슬님이 취업했을 때보다도 뭐 디자인뿐만 아니라 그냥 항상 취준이 더 어려워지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어떨 것 같아요? 그 어떤 말 해주고 싶어요? 현실적으로 빅테크를 기업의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 친구들한테, 왜냐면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의 어떤 동기들이나 이런 여러 사례를 봤을 거 아니에요.
아. 음. 음. 음.
어떤 루트로 들어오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떤 경험을 하는 분들이?
어, 사실, 어, 취업 시장은 아직 막 어떤 분들이 막 되게 공통적으로는 공통점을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이게 진짜 오히려 취업 시장을 경험해보고 나서 느끼는 거는 진짜 운칠기삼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저도 그렇고 이제 취준을 하는 분들도 막 그렇게 크게 자존감이 내려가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을 일단 해주고 싶고요.
음. 네. 음. 음. 일단 먼저 해주고 싶고. 네.
그래도 그 와중에 또 공통점을 찾자면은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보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일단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렇거든요.
음.
일단 실력이나 그런 거는 당연히 뭐 기본적인 기초 능력은 당연히 베이스로 깔고 있고, 거기에 이제 진짜 좋은 영향력을 막 동료에게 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어, 좀 많았던 것 같고, 이번 인턴십에서도 그런 동기분들을 되게 많이 만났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좀 정말 나만 잘하면 된다라는 생각도 나쁜 건 아니지만 진짜 동료를 위하고 또 좋은 영향력을 남들에게도 줄 수 있는 사람이 좀 공통적으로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음. 네. 오. 혹시 카카오에서 뭐 신입 인터뷰 뭐 이런 거 한 적 있어요?
신입 인터뷰요?
네.
아니요, 안 했어요.
오, 아, 되게 프로페셔널.
<laughs>
<laughs> 이거 나중에 카카오 인사팀에서 보고 어, 되게 이렇게 뭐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아,
이렇게 그 카카오 자체 콘텐츠에 출연해달라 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연락을 해주면.
오, 뭐 준비된 거 아니, 뭐 이렇게 준비 받은 거 아니죠?
아니요.
어, 되게, 아, 뭐 저로서는 너무 고마운데, 어, 들으면서 신기했어요.
아,
옆에서. 어, 어떻게 저렇게 하지?
음,
음. 아, 그 대신 이제 물론 되게 좋은 말도 많이 해주셨지만, 아, 그래도 당장 취업에 앞둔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을 주기 위해서 아까 말씀 중에 기본적인 어떤 실력은 베이스로 깐다고 했잖아요.
음. 음.
전제를 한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 기본적인 실력이라는 게 또 어떤 분들한테는 되게 취업 준비생들한테 되게 애매한 기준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빅테크 디자이너로서 어떤 부분이, 어떤 부분을 어느 정도 해야 그게 기본적인 실력이라고 생각할까?
음. 어, 저는 그 이제 특히 유아이 유엑스 디자이너들한, 디자이너들이 다른 디자이너들에 비해서 중요한 거는 일단 논리, 논리를 하고 그리고 생각하면서, 무조건 생각하면서 디자인을 하는 거를 좀 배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음, 네.
음, 논리. 음, 그냥 이뻐서 뭐 남들이 하니까가 아니라, 네.
그래서 막 그렇게 해야 이제 개발자들이나 기획자들한테 전달을 할 때도 설득도 잘 할 수 있고 거기서 나오는 얘기도 더 유의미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 같고요.
네. 그쵸.
그래서 논리적인 디자인을 하는 법, 그리고 어, 그 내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그런 논리를 그리는 이제 그런 시각화 능력, 뭐 툴을 다뤄서 한다던가 나에게 맞는 툴을 알고 이때는 어떤 툴을 쓰는 게 맞겠다 하는 요런 네, 골라 쓰는 <laughs> 그런 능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툴을 많이 쓴다고 많이 할 수 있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네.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진짜 적재적소에 어떤 툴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좀 그거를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이 훨씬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좋습니다.
음.
뭐 질문하면 뭐 툭툭 나오네요. 아, 그러면은 뭐 거의 끝으로 뭐 디자이너들이 요즘에 좀 새롭게 각광받고 새롭게 공부하고 있는 게 있다면 뭐 툴이든지 뭐 쓰리디 뭐 그런 거라든지 뭐 프로토파이 맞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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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프로토파이? 뭐 그런 것들이 좀 있나요? 좀 많이 요즘 관심 갖는 게 뭐예요?
어, 전 요새 쓰리디 유아이가 또 요새 핫하기 때문에 <laughs> 쓰리디 툴을 주변에서도 많이 배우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저랑 같은, 같이 일하는 디자이너분들도 뭐 자기 개발로 쓰리디 툴을 공부해볼까 한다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근데 이거는 정말 부가적인 요소인 것 같고, 요런 뭐 시각화 툴은.
네.
음.
방금 말한 그것들, 그것들이 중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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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아, 오늘 너무 알뜰, 알뜰? 아니, 너무 알찬 이야기, 알뜰은 아니고 알찬 이야기를 <laughs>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이 정도로 충분히 많이 뽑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끝으로, 그러면 뭐, 이 영상을 누가 얼마나 많이 볼지 모르겠지만, <laughs> 많이 본다는 가정하에 마무리 멘트 부탁드릴게요.
음.
어, 이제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사실 디자이너를 목표로 하고 있는 분만 아니라 다른 분들께도 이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네. 네. 오, 확장을, 네. 직무 확장을, 네.
음, 진짜, 진짜 취준생, 투 취준생.
네.
어, 진짜 취준 기간에는 되게 자기에 대한 고민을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게 취업 과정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진짜 나의 취향이 뭔지, 내가 정말 이 일을 하고 싶은지, 진짜 이거 죽을 때까지 해도 괜찮은지, 이런 거를 깊게 고민해보고, 뭐 그것뿐만 아니라 진짜 사소한 취향들도 있잖아요.
네.
뭐 내가 민초를 좋아하는지, 짱새우는 부먹인지 찍먹인지, 뭐 소주판지 맥주판지, 그런 자기 취향에 대해서도 깊게 고민을 해야 나에게 맞는 좋은 직장과 직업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그래서, 어, 회사가 나를 고르는 게 아니라 나도 회사를 고를 수 있다는 마음으로 좀 취준 기간을 의미 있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마무리까지 깔끔했습니다.